오, 오늘 싸늘하네. 황동명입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둘째 날, 아, 날짜로는 삼 일차인데 하루는 이동하는데 시간 다 보냈기 때문에 시장조사로는 둘째 날. 오늘은 이제 개인 시간으로 저도 새로운 아이템들도 보고 그리고 기존의 거래처들도 한 번씩 방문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낼 겁니다. 어우, 추워. 아, 오늘도 아주 상쾌한 하루입니다. 일하면서 지금 십팔 년 차 정도 되고 있는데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제 친구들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 같은 일하시는 분들, 뭐 사업하시는 분들 만나서 같이 뭐 저녁 먹거나 술자리 하거나 이럴 때마다 저는 지금 제 삶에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만족하고 살고 있다고 너무 하루하루가 행복하다고 말을 하면 좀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저는 돈을 뭐 엄청 많이 벌어서 행복한 것도 아니고 뭐 너무 피-, 편하게 일을 하고 일을 작게 해서 행복한 것도 아니고 그냥 행복해요. <laughs> 내가 우리 가족들, 우리 직원들 먹고 싶은 거 사 먹일 수 있고 그냥 뭐 직원들하고 재밌게 일할 수 있고, 그리고 맨날 한국에서 똑같은 일만 하는 게 아니고 매번 바뀌잖아요, 업무가. 뭐 중국 갈 때도 있고 일본 갈 때도 있고 태국 갈 때도 있고 열심히 일하다가 또 취미생활 하러 뭐 다른 나라 가서 뭐 여행도 장기간으로 즐길 수도 있고, 그래서 하루하루 아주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중국 오면 또 저의 소소한 행복 중에 하나인 모닝커피, 루이싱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시장 호텔 바로 뒤에 있네요. 별로 안 머네, 다행히. 루이싱은 중국은 어딜 가나 다 똑같지만 어플리케이션 쓰지 못하면 거의 뭐 생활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커피도 매장에서는 주문을 바로 안 받아줘요. 그래서 항상 이 알리페이 들어가가지고 어플로 주문을 미리 해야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중국 출장 올 때는 알리페이하고 그리고 위챗하고 시장 상인들하고 소통하려고 하면, 그리고 고덕지도 정도. 우리나라에서는 구글 많이 쓰고 다른 나라 여행 가실 때는 구글 지도 많이 쓰시는데 중국은 그게 잘 안 맞거든요. 그래서 중국 어플, 지도 어플, 고덕지도 이 정도만 챙겨오셔도 충분합니다. 저는 일단 커피를 하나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美式咖啡冰的. <laughs> 이거는 제일 먼저 배운 일본어, 아, 중국어 중에 하나였거든요. 원래 십육 위안인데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구 점 구 위안에 살 수 있습니다. 매장에서 실제로 사는 것보다 인건비를 줄이고 하니까 어플로 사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알리페이 깔아오셔서 알리페이로 주문해서 드세요.
谢谢. 옛날에는 중국 출장 오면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 커피를 못 마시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중국에서는 커피를 안 마시고 다 따뜻한 차 위주로만 마시는 나라다 보니까 이 커피 파는 데도 없었고 스타벅스 보기도 힘들었고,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이 루이싱 커피라고 하는 중국 브랜드가 아, 생겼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지금 이거 어플로 시켜서 이천 원 정도 하는데 우리나라 저가 커피보다, 그리고 저는 솔직히 스타벅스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에 출장 오시는 저희 회원님들 중에서도 자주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호텔 도착하면 제일 먼저 찾는 게 이 루이싱 커피 어디 있는지, 그 동네 어디 있는지부터 항상 찾아봅니다. 그래서 저도 하루에 두 잔씩, 아침에는 첫 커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리고 시장 돌아다니다가 힘 빠지거나 에너지 필요할 때는 이 코코넛 라떼가 있거든요. 코코넛 벨벳 라떼라는 게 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꼭 와서 오시는 분들은 코코넛 벨벳 라떼 꼭 먹어보시면 한국에서 뭐 바닐라 라떼, 뭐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달달한 거, 그리고 뭐, 뭐 마끼아또 이런 거 다 넘어섭니다. 전 세계에서 먹어본, 어, 라떼 종류 커피 중에서는 그게 짱입니다. 달달한 커피로는. 이제 커피도 샀으니까 시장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상점들을 지나치고 어떤 아이템을 찾게 될지 상당히 설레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 너무 재밌어요, 일하는 게. 어저께 여기 저희 회원님 중에 여성 회원님이 한 분 계시는데 한 이 년 반 정도 되셨거든요. 뭐 그 전에 뭐 구매 대행도 하시고 뭐 화장품 같은 거 resell도 하시고 인터넷 스마트 스토어 유행할 때 스마트 스토어도 해보시고 진짜 다양한 일을 많이 해보신 분인데 한 이 년 반 정도 전에 이제 저를 만나가지고 일을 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엄청 잘하고 계세요. 여자분 혼자 하시는데 뭐 직원 두고 혼자 하시는데 뭐 제가 정확한 매출 같은 거는 안 물어봤지만 얘기하다 보니까 월천 이상은 이렇게 지금은 하시는 것 같다 하더라고요. 매출 말고 수익이. 그래서 어저께 그분도 하시는 말씀이 너무 좋다고 자기도. 왜 그러냐면 뭐 사실 한국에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을 하나 얻으려고 하면 의사가 됐든 전문직이 됐든 평생을 공부해가지고 자격증 따거나 해서 이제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는 단기, 이렇게 현실적으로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단기간 안에, 단기간 안에 어 거의 한 이 년 만에 자기는 그래도 매출 쑥쑥 성장시키고 그리고 순수익 천만 원 이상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절대 많지 않을 거라고 자기는 생각을 한다고 하고, 대신 무조건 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죠. 그분은 진짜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에서도 제가 강의할 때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할 수는 있지만 모두가 다 불가능하고, 그리고 이 일이 뭐 무조건 경쟁력이 있어가지고 대박을 무조건 낼 수 있다 이런 말씀은 절대 안 드리거든요. 그분도 하시는 얘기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기는 자기의 몸을 갈아 넣었다 하더라고요. 자기의 진짜 시간과 몸을, 노동을 갈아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지금은 너무나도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다 하더라고. 근데 또 꿈이 많아서 <laughs> 목표는 더 위로 잡고 계시더라고요. 저한테 이런저런 고민을 얘기를 하시던데, 돈이 아무리 많은 사람도 결국은 자꾸 더 높은 곳을 보다 보면 행복함을 느끼지 못하고 더 힘들어지고, 많아도 스트레스 받는다. 그냥 어느 정도 자기 적정 수준의 목표를 맞추고 그에 하나하나씩 만족해 하면서 일을 하는 게 오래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왜냐하면 진짜 저가 나이 사십 대면 앞으로 한 이십 년, 삼십 년은 더 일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저는 사실 죽을 때까지 일을 놓고 싶은 생각이 없거든요. 대신 편하고 재밌고 행복하게 오랫동안 죽을 때까지 일을 하자, 이런 주의라서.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예, 영상 찍으면서 움직이니까 길을 자꾸 잃네. 지금 기존에 항상 올 때마다 주문하는 거래처 찾고 있는데 이 기에서 사 기 지금 거의 끝이거든요. 여기까지 오는데 와, 시간 한참 걸리네. 힘들어 죽겠네. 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만보 가까이 걸어서 팔천 보 걸었네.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일도 하고 운동도 하고. 아유, 힘들어. 날씨가 밖에는 엄청 싸늘한데 여기 안에는 조명도 많고 해서 덥습니다. Good morning. Hello. Long time no see. I need a rest. Just a moment. I'm very tired. Why you skip this item later? I did order. 여기는 나무로 만든 이제 그 주방용 식기 하는 데거든요. 여기 저랑 한 일 년 넘게 거래한 데인데 이런 젓가락 종류들도 하고 있고, 그리고 스푼류, 조리 도구류들, 이 친구 집이 이제 공장을 해서 공장에서 제작해서 판매하는 겁니다. 저희가 원하는 제품이 있으면 원하는 제품으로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런 거 브랜드 같은 거 우리 브랜드 붙이고 싶다 그러면 브랜드 로고도 다 찍어주고. 근데 이 주방용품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붙여가지고 우리 브랜드로 수입을 하면 식검할 때 조금 까다로워요. 원래는 저희 브랜드 만들어 놨었는데 이 아워즈 홈이라고 이것도 우리 브랜드 만들어 놓은 건데 패키지 이 친구들이 싹 다 바꿔준 거거든요. 근데 수입할 때 저희 브랜드가 붙어 있으면 좀 까탈스러워서 일단은 저희 브랜드로 안 하고 이 친구들 제품으로 그대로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도 제가 좋아하는 엄청 잘 나가는 제품들은 아닌데 그냥 꾸준하게 그냥 판매되는 제품들, 저희처럼 아이템 가짓수로 승부하는 회사들한테는 좋죠. 이것도 식당에서 쓰는 밀가루 반죽하는 밀대인데 저희들 지난번에 수입했는데 이것도 꾸준하게 그냥 나가는 제품들 꾸준하게. 이, 이거 과일 먹으라고 주는 자몽 같은데 아무튼 엄청 큽니다. 뭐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큰 과일이라고 얘기하고 먹어보라는데 맛있다. Sweet, delicious.
Mm.
Chinese fruits more delicious than the Korea.
Mm. Really?
Yeah, yeah. China have a lot of fruit.
Yeah, <laughs> that's true.
Mm.
<laughs>
Because China land is very bigger than Korea, so harvest a lot of fruit.
Mm. Mm.
Yeah.
Yeah.
지금 열심히 또 발주할 거 바닥에 그려가면서 둘이서 소통하고 있습니다.
你好。
니하오. 어, 이게 나무로 깎아 만든 거라서 디테일하게 그 지름하고 높이하고 재질하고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소통을 잘못해버리면 다른 물건이 들어와 버리기 때문에 일단 제가 다 체크하고 난 다음에 저희 중국 에이전트 대표님 이제 불러서 마지막 확인하고 오더하는 걸로 항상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런 것도 우습게 보이는 건데 그냥 종종 나가는 겁니다. 산적하거나 꼬치하거나 이것도 다 식권 받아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꼬치구이 할 때 쓰는 이런 대나무 꼬치류들 가격 엄청 쌉니다. 제일 비싼 게 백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백 원. 제일 싼 게 영 점 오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백 원. Yeah, one box, one box, two box, two box, one box, one box.
Okay.
Just right two box. I need other two box. 여기는 좀 고급스러운 식기다 보니까 그래도 한번 주문하면 작게 하면 한 이삼백, 많이 하면 한 사오백 정도? 오면 뭐 신상품 같은 것도 한 번씩 이렇게 주문하고 기존의 제품도 주문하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계속 이제 발주는 할 수 있으니까 급한 물건들은 계속 한국에서 발주하고, 그리고 이제 한 번씩 올 때마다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오더할 것도 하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이 친구도 이제 도매하는 친구다 보니까 한국 시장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아요. 일본으로도 수출 보내고 한다더라고요. 그런 얘기도 하고 이렇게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일 다 끝나고 밥 먹으러 왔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항상 점심은 이 친구가 사줍니다. 중국에 오면 내가 밥을 살라고 해도 안 얻어먹어. 자기네들이 항상 삽니다. 여자든 남자든 다 상관없이. 하기야 방금도 주문을 한 육백만 원치 했거든요.
What vegetable?
응?
Vegetable.
No problem. Recommend for me. Anything is okay. China vegetable is almost delicious. 제가 좋아하는 달짝지근한 탕수육 같은 거 시켜달라 했는데 시켜줬습니다. 와, 이 둘이서 먹기는 많은데 워낙 이 친구들은 푸짐하게 먹는 걸 좋아해서. 와, 반찬 네 개 겁나 많아.
Wow.
OK，
Thank you. 일단 밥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끄고 식사 시간이니까 잘 먹겠습니다. 일곱 명.
오케이.
예. 괜찮아요?
제가 원래 목이 많이
아. 오직 중국에서만 할 수 있는 이 해본 적 있어요? 각질 제거해 주는 거. 아, 네일샵에서? 아, 나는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어. 여기 와서 처음 해봤어. 와, 이거 진짜 처음에 무서웠는데 하고 나니까 너무 좋더라고.
시원하죠?
어, 애기발 되는 것 같아. 형님, 그 각질이 지금 어, 비 오듯이 팥빙수 얼음처럼 쏟아지고 있는데.
예.
오늘 마지막 일정 항상 똑같이 야시장에 왔습니다. 이후에서 밤에 제일 번잡하고 사람 많은 곳, 먹거리도 팔고 짝퉁도 팔고 신기한 것도 팔고 야시장 구경하고 오늘 하루 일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라부부 전부 다 중국도 라부부 때문에 난리네.
아예 발바닥 그, 이, 이걸 보셔야 되는데, 어, 있네. 뭐가 들어가 있네.
어, 발바닥에도 있고. 이빨 개수 맞나?
세 개,
여, 열 개인데?
아홉 개.
아, 아홉 개네. 와, 택도 다 붙어있고. 맞죠? 三十五这个多少钱?
啊？我不知道，不是我的，我不是老板。
하나, 하나 골라래. 뭐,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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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응. 多少钱?
他是。
아, 아, sorry, sorry.
아, sorry, sorry.
옆에 손님한테.
아.
Sorry. <laughs> 손님한테 얼마인지 자꾸 물어보고 있었어. 이게 십 원이라고? 그냥 막 들고 댕기 하나 사줄까?
아니, 아니, 좀,
아니, 아까 전에 형, 저 시장에서 얼마 주고 샀다 했죠?
오십 원부터.
시장에서 만 원 주고 눈탱이 맞아 내게 십 원밖에 안 함.
네, 탄지로 칼.
대표님도 피규어 좋아해요?
아니, 저 귀멸 칼날.
예. 아, <laughs> 얼마예요? 싸요?
오십오래, 오십오.
오, 오십오?
만 원 정도.
그럼 싼 거잖아.
만 원 만 원 정도.
아무튼 이렇게 다니면서 개인 쇼핑합니다. 낮에는 돈 벌기 위해서 열심히 돌아다녔으면 저녁은 가족과 나를 위한 쇼핑. 여기서 일정 마무리하고 영상 끊고 저도 열심히 쇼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에 딸한테 라부부 인형 집에 옛날에 태국 갔을 때도 제가 정품을 한번 사놨는데 보내줬더니 지금 전화 바리바리 오고 난리도 아닙니다. 뭐 사다 달라고. 여기서 영상 끊겠습니다. 바이바이.